안녕하세요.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 음, 오늘 워드프레스를 킬 건데 워드프레스닷컴이죠? 네, 워드프레스닷컴을 킬 건데 디자인에 추가 CSS 있어요. 이런 코드가 있는데 코드 자체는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그게 무슨 역할을 하는지 좀 해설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왜냐하면 지금 코드를 좀 변경을 하려고 해요. 그냥 인스타에 인스타에 이제 포스, 포스팅을 이제 블로그에 넣으니까 또다시 이제 가로 스크롤이 생기는 현상이 일어나서 그거 고치기 전에 일단 기존 소스 코드부터 이제 해설을 하고 이제 이거 이제 인스타 이제 이거 이제 이렇게 줄였을 때 어, 여기선 또 괜찮게 보이네. 음. 근데 이제 모바일에서 실제로 봤을 때는 이게 가로 스크롤이 생겼었거든요. 네, 지금 볼까? 에프 십이. 네, 이거 잘리죠? 다시 에프 오. 네, 이 끝부분 잘리는 거 볼 수 있죠? 음. 네, 여기 잘리죠? 네, 이거를 보완을 하기 전에 일단 지금까지 작업해 놓은 이제 이 추가 씨에스에스를 설명을 드리고 이제 새로 작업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추가 CSS 들어간 것들은 간단한데 일단 제가 좀 설명 이제 일전에도 이제 작업을 하면서 남겨놨던 이제 글들을 이제 이 워드프레스닷컴의 해당 블로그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거 하기 전에 음, 썸네일 크기 줄이기. 예, 제가 해설 다 남겨놨죠. 이제 썸네일 이미지 크기 줄이기, 이거는 이제 제가 했어요. 근데 썸네일 이미지 크기 줄이기 말고 큰 사이즈의 플리커 이미지 모바일에서 넘치는 문제 조정, 조절하는, 조정하는 CSS 코딩. 네. 이거, 이거랑, 네, 섞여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섞여 있는데 좀 더 알고 싶으시면 해당 포스팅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이 돼 있으니까 이제 그걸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예, 일단 간단히만 설명드릴게요. Entry featured image는 뭐냐면 지금 여기 소스 코드에서 봤을 때 이거 찍어보면 여기가 entry featured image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A가 이제 링크 들어간 부분이고 요 안에 A 안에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enter featured image img 하면 요 안에 있는 이미지가 선택이 되겠죠. 그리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잘라주고 예, 이, 이 부분에서 이제 overflow hidden 해가지고 이제 그 height 줄여주고 그래가 잘라준 다음에 이제 이미지에서 이제 여기서는 가운데 정렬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image after는 이거는 none인데 이거 살려볼게요. 어떻게 돼, 어떻게 나오는지. 일단 이거는 브라우저에서 바로 확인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없애줘 봅시다. 없애면 여기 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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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하얀 세모 생겼죠. 이게 아까 그거예요. 그래서 이거 되돌리면 이게 없어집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썸네일 이미지를 줄이는 작업을 안 했으면 이게 애프터 이거 이 코드가 있는 게 더 보기 좋은데 저희는 썸네일을 줄이고 이제 가운데 정렬한 작업을 했잖아요. 이 작업을 하고 나, 하고 나서는 이게 굉장히 보기가 싫어져요, 디자인적으로. 그래서 이거 없애준 겁니다. 그리고 사이트 로고 링크 이미지, 이거는 요 맨 위에 있는 이 사이트 로고 이미지인데 이거 딱 찍어보면 알죠? 사이트 로고 링크 img 이거 이거죠? 예. 근데 이게 width 삼백, height 삼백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백오십, 백오십으로 줄여준 겁니다. 이게 삼백이면 어 이거 여기 백오십, 백오십 풀어볼까요? 네, 이거 너무 커요. 이게 기업 홈페이지면 로고가 큰 게 좀 어울리는데 저는 개인 홈페이지라서 좀 로고가 너무 크면 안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꿨고, 이 부분은 이제 플리커에서 이제 모바일에서 이미지가 이제 넘쳐 보이는 부분을 해결하는 소스 코드예요. 어, 좀 더 자세한 설명은 여기 어, 조아이테크 디자인 안에 이제 글에 설명이 돼 있으니까 무시하고 요 밑에 쭉 내려보면 이 두 번째 글, 이게 그 좀 여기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거 맨 밑에 이거는 요거랑 연결된 거예요. 엔터, entry featured image죠. 네. 근데 이게 원래는 이거를 이렇게 적용하는 것보다는 미디어 코드 중에 가로 세로를 이제 인식하는 미디어 코드가 있어요. 이제 이 미디어 이, 이, 이거 중에서 이제 다 가로 세로를 인식하는 코드가 있어요. 이거, 이것도 사실 여기 개발 쪽에 좀 더 자세히 알, 남겨놓은 글이 있는데, 어, 그 코드를 워드프레스닷컴에서 쓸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한 겁니다. 이게 그 여기서는 워드프레스닷컴에서는 이제 씨에스에스가 약간 제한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그냥 최선의 그냥 좀 타협점을 찾아서 이제 이렇게 십 브이에이치 이렇게 적은 거예요. 요, 여기에 요 미디어, 아, 미디어 코드에. 그래서 이거 변경사항 저장하지 말게요. 네, 그러면, 어, 사실 글쎄요, 이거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블로그에 다 돼 있어서 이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알고 싶으시면 그냥 블로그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워드프레스닷컴 블로그 오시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돼 있고, 어, 좀 글쎄요, 지금 좀 시간도 늦고 해서 그냥 간단히만 설명드렸는데, 일단 간단히 설명하고 나서 바로 이제 좀 소스코드 수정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네, 지금 소스코드 수정은 이제 인스타를 수정하는 건데, 인스타가 어, 어떤 방식으로 소스코드가 이제 삽입됐는지를 먼저 보고 이제 소스코드를 수정을 해야죠. 네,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